음, 이놈은 해가 중천인데 아직도 퍼질러 자고 있어?
아이, 좀 냅둬요. 자는 애를 갖다가 어제 늦게까지 공부했나 보죠.
흐, 공부는 개뿔. 밤새 그놈의 컴퓨터 게임이나 안 했으면 다행이지.
그만하고 얼른 출근이나 해요. 이러다 또 늦을라.
아버지도 참 요즘 세대 취업이 어디 쉬운 줄 아나. 아, 피방거?
너 그거 봄?
뭐?
우리 집 근처에 메이드 카페 생김.
에? 그거 일본에만 있는 거 아니야?
드디어 우리나라도 진짜 made in Korea가 된 거지. 어째 구경 갈겨?
됐어, 내가 무슨 씹덕도 아니고. 우효, 초럭키다지! 얼른 카와이한 메이드들에게 메차쿠차 둘러싸이고 싶다. 아버지,
너, 네가 여긴 어쩐 일이냐?
전사들이여, 지구를 수호하라. 짤툰 대난투 사전 예약 중.
아버지 말로 회사는 어쩌시고
그, 알 거 없다냥.
왜 자꾸 징그럽게 말끝마다 냥냥거려요?
메이드는 말끝마다 냥을 붙이는 게 이곳의 룰이다냥.
여기 이러고 계신 것부터 도덕적인 룰을 존나 어기는 거 아니에요?
얼른 먹고 공부나 하러 가냥.
하, 그럼 스페셜 세트로.
알! 딴 거 시켜냥.
에? 왜요?
그걸 시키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 일어난단 말이다냥.
싫어요.
뭐냥?
평생 제가 본인 뜻대로 살길 바라시겠지만 이젠 저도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.
빌어먹을. 여러분, 이 주인님께서 스페셜 세트를 주문해 주셨어요. 다 같이 박수냥.
예! 으아! 뭐 하는 거예요?
이제 만족스럽냥? 하, 다 같이 둘, 셋, 맛있어져라. 뭐해 뭐해 꿍.
아니, 오므라이스에 버프 건다고 맛있어지면 셰프가 왜 있겠어요?
맨들 아냐? 자, 세트 메뉴에 포함된 기념품이다.
이게 뭐예요?
여기서 식사를 하는 동안에는 이걸 쓰는 게 룰이야냥.
혹시 제가 토끼띠라서 골라주신 거예요? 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았는데.
네 천몽정이 중학교 삼 학년 때였지 아마.
그딴 거 모르셔도 돼요!
자, 사진 찍을게요. 냥.
세트 메뉴에 포함된 사진 찍기다냥.
어? 분명 저 자세가 아니었는데?
자식, 누굴 닮았는지 잘생겼다.
에이, 제가 달리 누굴 닮았겠습니까?
정확히 세 달 전에 정리해고 당했다. 한두 달 막일을 하다가 우연히 여기로 왔지냥.
아, 정리해고도 놀랍지만 이런 아저씨를 쓰고도 가게가 안 망하는 게 더 신기하네요.
세상은 넓고 취향은 다양하니까 이런 아저씨라도 수요가 있더라. 그니까 넌 아무 걱정 말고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. 이 아버지만 믿고. 어?
저기요!
어이! 예? 결제 부탁드립니다, 냥.
이후 난 열심히 공부해 대기업에 입사했고 아버지는 이곳에서 정년을 맞으셨다.